이찬원이 미스터리 살롱의 메인 MC로 합류하며 예능계의 새로운 돌풍을 예고하고 있는 가운데 그의 탁월한 진행 능력이 프로그램의 성공을 이끌 수 있을지 업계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최근 방송가에서는 한 장의 출연 확정 명단이 공개되자마자 뜨거운 대화가 오가고 있습니다. 바로 MBC의 새로운 야심작 미스터리 살롱의 중심에 이찬원이 낙점되었다는 소식입니다. 트로트 가수로서의 정체성을 넘어 이제는 믿고 보는 예능인으로 거듭난 그가 이번에는 미스터리라는 독특한 장르와 만났습니다. 이 만남이 단순한 출연 이상의 파급력을 가질 것으로 예상되는 이유를 짚어봅니다. 미스터리 살롱이라는 새로운 무대와 이찬원의 결합. 이번 신규 예능은 살롱이라는 안락한 공간과 미스터리라는 긴장감 넘치는 소재를 결합한 독특한 포맷입니다. 게스트들의 숨겨진 이야기와 비밀을 파헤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심리전이 핵심인데 이를 이끌어갈 적임자로 이찬원이 선택된 것은 제작진의 신의 한 수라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이찬원은 그동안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방대한 지식과 날카로운 관찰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대본을 읽는 수준을 넘어 대화의 흐름을 장악하고 상대방의 미세한 심리 변화를 포착하는 데 탁월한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미스터리 살롱에서 그가 던질 질문 하나가 스튜디오의 공기를 어떻게 바꿀지 벌써부터 팬들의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메인 MC로서의 무게감과 증명해야 할 가치. 메인 MC라는 자리는 화려하지만 동시에 무거운 책임감이 따르는 자리입니다. 이찬원이라는 카드가 공개된 순간부터 대중은 단순히 재미있는 방송이 아닌 레전드 무대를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기대치가 높다는 것은 그만큼 작은 실수에도 엄격한 잣대가 적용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업계 관계자들은 이찬원의 성실함과 천재적인 예능 감각에 주목합니다. 그는 녹화 현장에서 공간의 분위기를 읽고 카메라 동선과 조명의 각도까지 세심하게 파악하며 무대를 준비하는 아티스트로 유명합니다. 특히 게스트의 답변 뒤에 남겨두는 0.5초의 정적을 통해 시청자의 몰입을 극대화하는 그의 스킬은 미스터리 장르에서 빛을 발할 전망입니다. 예능판의 흐름을 바꿀 이찬원의 도전. 미스터리 살롱이 성공한다면 이는 단순히 한 프로그램의 승리가 아니라 한국 예능계의 트렌드가 바뀌는 시발점이 될 것입니다. 자극적이고 일회성인 웃음을 넘어 서늘한 긴장감과 깊이 있는 토크가 결합한 지적 예능의 시대가 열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흐름의 선두에 이찬원이 서게 됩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노래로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하던 따뜻함을 잠시 내려놓고 때로는 날카롭고 때로는 진중한 모습으로 시청자들을 미스터리의 세계로 인도할 것입니다.
제작진이 설계한 정교한 판 위에서 이찬원이 펼칠 자유로운 진행은 프로그램의 심장을 불어넣는 과정이 될 것입니다. 새로운 예능의 지평을 열 이찬원의 미스터리 살롱 그 이후의 기대감. 이찬원이 메인 MC로 나선다는 소식은 단순한 화제성을 넘어 방송가 전체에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이제 대중은 단순히 웃기기만 하는 예능을 넘어 출연자의 지적인 매력과 공감 능력이 어우러진 고차원적인 콘텐츠를 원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그 기대치를 충족시킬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카드입니다. 이찬원이 보여줄 MC로서의 진화. 지금까지 이찬원이 여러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모습이 스마트한 진행자와 재치 있는 입담꾼이었다면 이번 미스터리 살롱에서는 한층 더 깊어진 통찰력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제작진에 따르면 이찬원은 녹화 전부터 미스터리 장르의 특성을 파악하기 위해 다양한 심리서적과 관련 자료를 탐독하며 준비에 매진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노력은 현장에서 빛을 발했습니다. 그는 게스트가 무심코 던진 한마디 속에서 숨겨진 의미를 포착해내고 이를 프로그램의 서사와 연결하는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대본을 숙지하는 수준을 넘어 프로그램의 전체적인 흐름을 설계하는 기획자로서의 면모까지 갖추었음을 의미합니다. 게스트와의 시너지와 심리적 긴장감. 미스터리 살롱의 또 다른 묘미는 이찬원과 게스트들 사이에서 발생하는 묘한 심리전입니다. 이찬원은 특유의 친화력으로 게스트의 경계심을 허물어뜨리면서도 핵심을 찌르는 질문으로 긴장감을 늦추지 않습니다. 이러한 완급 조절은 시청자들로 하여금 마치 현장에 함께 있는 것 같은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함께 출연하는 패널들과의 호흡 역시 관전 포인트입니다. 이찬원은 자신이 돋보여야 할 순간과 동료들을 뒷받침해야 할 순간을 정확히 구분합니다. 그가 메인 MC로서 중심을 잡아주기에 다른 출연자들도 각자의 캐릭터를 마음껏 발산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방송 관계자들이 말하는 이 조합 대박의 실체입니다. K예능의 새로운 아이콘으로의 도약. 이찬원의 행보는 트로트 가수 출신이라는 프레임을 완전히 깨부수고 있습니다. 그는 음악적 재능은 물론 예능인으로서의 순발력 그리고 이제는 장르를 넘나드는 진행 능력까지 증명해내고 있습니다. 미스터리 살롱은 이찬원이라는 브랜드가 어디까지 확장될 수 있는지 보여주는 중요한 시험대가 될 것입니다. 이미 광고계와 문화계 전반에서도 이찬원의 이러한 변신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신뢰감 있는 이미지에 미스터리한 반전 매력까지 더해진 그의 모습은 브랜드 가치를 한층 더 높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미스터리 살롱의 성공을 예견하는 세 가지 결정적 이유. 이찬원이 이끄는 미스터리 살롱이 단순한 화제성을 넘어 장기적인 흥행을 기록할 것이라는 예측에는 명확한 근거가 있습니다.
방송 관계자들과 전문가들은 이 프로그램이 기존의 식상한 토크쇼 형식을 완전히 탈피했다는 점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첫째, 이찬원만의 독보적인 데이터 분석 능력. 이찬원은 연예계에서도 소문난 잡학박사입니다. 그는 게스트가 출연하기 전 해당 인물의 과거 이력부터 사소한 습관까지 모두 파악하고 녹화에 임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미스터리 살롱처럼 숨겨진 진실을 파헤치는 콘셉트에서 그의 이러한 데이터 기반 진행은 빛을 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게스트가 스스로도 잊고 있었던 사실을 툭 던졌을 때 발생하는 그 묘한 긴장감은 시청자들에게 카타르시스를 선사할 것입니다. 둘째, 감정의 완급 조절이 가능한 진행 스킬. 미스터리 예능의 가장 큰 함정은 시종일관 무거운 분위기를 유지하다가 시청자들을 지치게 만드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찬원은 특유의 친화력과 유머 감각으로 분위기를 순식간에 반전시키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심리적으로 압박을 가하다가도 따뜻한 위로 한마디로 마음을 녹이는 그의 진행은 프로그램의 온도를 자유자재로 조절합니다. 이는 시청자들이 채널을 돌리지 않고 끝까지 몰입하게 만드는 핵심 요소가 될 것입니다. 셋째, MBC 제작진과의 시너지 효과. MBC는 과거부터 미스터리와 서스펜스를 결합한 예능에서 강점을 보여왔습니다. 정교한 세트 디자인과 영화적인 연출 기법이 이찬원의 명석한 두뇌와 만났을 때 발생하는 시너지는 상상 이상일 것입니다. 제작진은 이찬원이 가진 정직하고 바른 이미지 속에 숨겨진 날카로운 통찰력을 극대화하기 위해 조명 하나 소품 하나에도 심혈을 기울였다고 합니다. 미스터리 살롱의 성공을 점치는 방송가와 이찬원의 전략적 행보. 미스터리 살롱 제작이 본궤도에 오르면서 방송가는 단순히 이찬원의 출연을 넘어 그가 보여줄 진행의 깊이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기존의 시끌벅적한 토크쇼와는 결을 달리합니다. 침묵조차 하나의 장치가 되는 미스터리 장르에서 이찬원은 자신의 가장 큰 무기인 관찰력을 극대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텍스트 너머를 읽는 이찬원의 통찰력. 이찬원은 그동안 여러 프로그램을 통해 방대한 지식과 논리적인 사고방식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미스터리 살롱에서 요구되는 능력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닙니다. 게스트의 미묘한 떨림이나 평소와 다른 말투를 포착해내고 이를 시청자가 궁금해하는 지점과 연결하는 능력이 필수적입니다. 제작진은 이찬원이 대본에 적힌 질문을 던지는 것에 그치지 않고 현장의 공기를 읽어내며 즉석에서 판을 흔드는 능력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예능 트렌드 몰입형 심리 토크의 부활. 최근 예능 시장은 짧고 자극적인 숏폼 중심의 콘텐츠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미스터리 살롱의 등장은 긴 호흡과 깊은 몰입감을 원하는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줄 예정입니다. 이찬원이 이끄는 이 살롱은 시청자들로 하여금 TV 앞을 떠나지 못하게 만드는 팽팽한 긴장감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웃음을 주는 예능을 넘어 한편의 심리 스릴러를 보는 듯한 경험을 제공하며 예능의 품격을 한 단계 높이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찬원의 변신. 부드러운 이미지 뒤에 숨겨진 날카로움. 우리가 알던 이찬원은 언제나 밝은 미소와 따뜻한 배려가 돋보이는 MC였습니다. 하지만 미스터리 살롱에서 그는 때때로 날카로운 분석가로 변신합니다. 게스트를 무장해제시키는 특유의 친화력으로 대화를 이끌다가도 결정적인 순간에 허를 찌르는 질문을 던질 때의 반전 매력은 이 프로그램의 최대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변신은 아티스트 이찬원의 스펙트럼이 어디까지 확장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시험대가 될 것입니다. 시청자와 함께 호흡하는 미스터리 추리. 미스터리 살롱은 진행자 혼자 이끌어가는 쇼가 아닙니다. 이찬원은 시청자들이 마치 현장에 함께 있는 것처럼 느낄 수 있도록 징검다리 역할을 수행합니다. 화면 속 단서들을 짚어주고 시청자가 가질 법한 의문을 대신 던져줌으로써 방송이 끝난 뒤에도 커뮤니티와 SNS에서 다양한 추측과 논의가 이어지도록 유도할 것입니다. 이러한 양방향 소통은 프로그램의 생명력을 연장하는 핵심 동력이 됩니다. 미스터리 살롱이 가져올 예능의 질적 변화와 기대. 이처럼 이찬원의 메인 MC 확정은 단순히 한 프로그램의 시작을 넘어 MBC 예능국이 던지는 승부수와도 같습니다. 최근 예능 시장은 자극적인 리얼리티나 반복되는 관찰 예능에 다소 피로감을 느끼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러한 시점의 미스터리 살롱은 시청자의 지적 호기심을 자극하고 고도의 심리전을 결합한 새로운 포맷으로 갈증을 해소해주려 합니다. 그 중심에 선 이찬원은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프로그램의 기획 의도를 완벽히 구현해낼 수 있는 유일한 적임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제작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이찬원의 합류로 인해 섭외의 스펙트럼이 넓어졌다는 긍정적인 평가도 나옵니다. 평소 연예계 마당발이자 해박한 지식을 자랑하는 그의 이미지 덕분에 평소 예능 출연을 망설이던 다양한 분야의 인물들이 살롱의 문을 두드리고 있다는 후문입니다. 이찬원과 게스트가 나누는 대화는 단순한 신변잡기에서 벗어나 인간의 본성과 감춰진 진실을 탐구하는 깊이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팬덤을 넘어 대중의 심장을 저격하는 이찬원의 리더십. 이찬원의 행보가 더욱 주목받는 이유는 그가 가진 독보적인 팬덤의 화력과 대중적인 호감도가 결합되었을 때 발생하는 폭발력 때문입니다. 그는 트로트 가수로 시작했지만 이제는 전 세대를 아우르는 방송인으로서 우뚝 섰습니다. 특히 미스터리라는 장르가 자칫 무거워질 수 있다는 우려를 특유의 유쾌함과 배려심으로 상쇄하며 프로그램의 완급 조절을 완벽하게 해내고 있습니다. 세대 간의 가교 역할, 할머니부터 손자까지 전 세대가 함께 몰입할 수 있는 편안한 진행력을 선보입니다. 전문성 있는 분석, 단순히 대본을 읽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사전 조사를 통해 게스트의 심리를 꿰뚫는 날카로운 질문을 던집니다. 공감의 미학, 긴장된 순간에도 상대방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따뜻한 한마디로 프로그램의 품격을 높입니다. 미스터리 살롱의 성공 방정식과 이찬원의 진화. 단순한 진행을 넘어선 심리 기획자. 미스터리 살롱이라는 거대한 무대에서 이찬원이 맡은 역할은 단순한 사회자에 머물지 않습니다. 제작진에 따르면 그는 기획 단계부터 참여하여 프로그램의 긴장감을 유지하기 위한 다양한 아이디어를 제안했다고 합니다. 특히 출연진의 심리 변화를 포착하기 위해 카메라의 배치나 조명의 세세한 변화까지 꼼꼼히 체크하는 그의 모습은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찬원은 이미 노래와 예능을 통해 입증된 대중적 인기를 바탕으로 이제는 한 프로그램의 정체성을 결정짓는 심리 기획자로서의 면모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게스트의 진심을 끌어내는 마법의 대화법. 미스터리 살롱의 핵심은 게스트들이 평소에 말하지 못했던 속마음이나 숨겨진 비밀을 자연스럽게 꺼내놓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찬원은 특유의 친근함과 예리함을 동시에 활용하여 게스트들의 무장해제를 이끌어냅니다. 녹화 현장 관계자는 이찬원이 게스트와 눈을 맞추며 경청하다가도 허점을 찌르는 질문을 던질 때의 몰입감은 압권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러한 그의 대화법은 자극적인 폭로가 아닌 진정성 있는 고백을 유도하며 프로그램의 품격을 한 차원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MBC 예능의 새로운 구원투수. 최근 방송가에서 신선한 소재의 갈증이 깊어지는 가운데 MBC가 내놓은 미스터리 살롱은 그 자체로 파격적인 시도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이찬원을 세운 것은 시청률과 화제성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겠다는 강력한 의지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이찬원은 젊은 층부터 중장년층까지 아우르는 폭넓은 팬덤을 보유하고 있어 그의 출연만으로도 안정적인 시청층 확보가 가능합니다.
이제 시청자들은 그가 기존의 정형화된 토크쇼 형식을 깨고 어떤 새로운 예능 패러다임을 제시할지 숨죽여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찬원이라는 브랜드의 확장성. 이번 프로젝트는 이찬원 개인에게도 중대한 변곡점이 될 것입니다. 트로트 가수로서의 정체성을 유지하면서도 복합 장르 예능의 메인 MC로서 자리매김하는 것은 그의 커리어에 있어 새로운 지평을 여는 일입니다. 미스터리 살롱을 통해 그가 보여줄 냉철한 분석력과 따뜻한 공감 능력의 조화는 향후 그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멀티 엔터테이너로 각인시키는 결정적인 계기가 될 것입니다. 팬들과 함께 만드는 미스터리의 서막. 방송을 기다리는 팬들의 열기 또한 뜨겁습니다. 온라인상에서는 벌써부터 첫 방송의 내용을 추측하는 다양한 시나리오가 공유되고 있으며 이찬원의 새로운 도전을 응원하는 메시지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제작진은 이러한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마지막까지 완성도를 높이는 작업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이찬원의 미스터리 살롱 확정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가 열어갈 새로운 살롱의 문 뒤에는 어떤 진실과 감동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여러분의 뜨거운 관심과 시청 부탁드립니다. 저희 트로트 향기는 앞으로도 이찬원의 행보를 가장 빠르고 깊이 있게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시는 모든 분께 감사 인사를 전하며 다음 시간에 더욱 알찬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미스터리 살롱의 문이 열리기 전 방송가에서 주목하는 또 다른 포인트는 이찬원이 가진 방대한 지식과 관찰력이 미스터리라는 장르와 만났을 때 발휘할 시너지입니다. 흔히 이찬원을 찬또위키라고 부르는 이유는 그가 단순히 암기력이 좋아서가 아니라 흩어진 정보를 하나의 맥락으로 엮어내는 능력이 탁월하기 때문입니다. 미스터리 예능은 조각난 단서들을 조합해 하나의 진실을 찾아가는 과정이 필수적인데 이찬원의 이러한 분석적 사고는 프로그램의 개연성을 높여주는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제작진에 따르면 이찬원은 첫 녹화 전부터 미스터리 장르의 고전부터 최신 트렌드까지 섭렵하며 장르 특유의 호흡을 익혔다고 합니다. 단순히 대본을 숙지하는 것을 넘어 시청자가 어느 지점에서 의문을 품고 어느 지점에서 카타르시스를 느낄지를 치밀하게 계산하는 모습에 현장 스태프들조차 감탄을 금치 못했다는 후문입니다. 이는 이찬원이 이번 프로그램을 단순한 출연작 중 하나가 아닌 자신의 예능 커리어에서 중요한 변곡점으로 삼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미스터리 살롱은 이찬원의 인간적인 매력을 깊이 있게 조명하는 무대가 될 전망입니다.
기존 예능에서 보여준 밝고 활기찬 모습 뒤에 숨겨진 차분하고 냉철한 모습, 그리고 상대의 아픔이나 비밀을 마주했을 때 보여주는 진중한 공감 능력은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안겨줄 것입니다. 예능적 재미를 위해 가볍게 소비되는 미스터리가 아니라 그 사건 뒤에 숨겨진 사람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따뜻한 시선이 이찬원의 목소리를 통해 전달될 때 이 프로그램은 비로소 독보적인 색깔을 갖게 됩니다. 방송 관계자들은 미스터리 살롱이 가져올 광고계의 지각 변동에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이 메인 MC를 맡았다는 사실만으로도 이미 2049세대부터 중장년층까지 폭넓은 시청층이 확보되었기 때문입니다. 신뢰감을 주는 이찬원의 이미지는 미스터리라는 다소 무거울 수 있는 소재를 대중적으로 풀어내는 가교 역할을 하며 기업들이 가장 선호하는 안정적인 광고 매체로서의 가치를 증명할 것입니다. 이제 주사위는 던져졌습니다. 이찬원이 설계하고 이끌어갈 미스터리 살롱은 단순히 범인을 찾거나 비밀을 밝히는 게임을 넘어 우리 시대가 잃어버린 대화의 기술과 인간 관계의 이면을 탐구하는 품격 있는 예능으로 자리매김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첫 방송이 시작되는 순간 우리는 왜 이찬원이 그토록 오랫동안 이 프로그램을 기다려왔는지, 그리고 왜 방송가가 이 조합에 그토록 열광했는지를 온몸으로 체감하게 될 것입니다. 이찬원의 새로운 도전은 여기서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미스터리 살롱을 통해 증명될 그의 메인 MC로서의 자질과 확장성은 향후 대한민국 예능 지형도를 다시 그리는 시발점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그가 열어주는 살롱의 문으로 들어가 그가 들려주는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기만 하면 됩니다. 그곳에는 우리가 미처 몰랐던 진실과 예상치 못한 감동, 그리고 무엇보다 이찬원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무궁무진한 잠재력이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 시청자 여러분, 이찬원과 함께하는 미스터리한 여행에 동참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살롱의 조명이 켜지고 그가 첫 인사를 건네는 순간 여러분은 예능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저희 트로트의 향기는 그 역사적인 순간들을 하나도 놓치지 않고 가장 생생하게 전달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오늘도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찬원의 행보에 대한 여러분의 기대평과 응원 메시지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 한마디가 이찬원에게는 큰 힘이 되고 저희 채널에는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원동력이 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이찬원과 미스터리 살롱에 대한 가장 빠른 소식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욱 놀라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